안녕하세요. 동그라미다육입니다. 휴가들은 다들 다녀오셨는지요? 저요? 저는 아직이고요. 요 아이요. 1번입니다. 자, 입장 뒷면에 이 핑크톤으로 너무너무 예쁘면서 한엽성으로 요 아이요. 핑크 다이아 맞고요. 제가 사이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현재 이 아이 사이즈 9cm 나옵니다. 9cm에 요렇게 이쁜 요 핑크 다이아 가격 2만원입니다. 완전한 한엽성에 보셔요. 이 물듬 너무 예쁘죠? 핑크톤으로 요 아이 핑크 다이아 가격 2만원입니다. 사이즈 9cm고요. 번호 1번이에요. 한 몸에 육두군생입니다. 보셔요. 이 아이요. 네, 나나 후크미니 맞고요. 보셔요. 이 손톱도 핑크하게 짤막하니 너무 귀엽죠? 자, 아가가 밑에 졸졸하게 앉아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요렇게 네 번째. 하나 어디 있냐고요? 요 속에 숨어 있습니다. 요 사이에요. 아이고, 요 사이에요. 자, 찾으셨죠? 네. 나나 후크미니 육두 군생 사이즈요. 잠시만요. 얘가 일단 엄마니까 엄마의 사이즈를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. 엄마 얼굴의 사이즈가 8cm입니다. 엄마 얼굴의 사이즈가 8cm고 전체적으로 자, 아가랑 쟀을 때에도 요 아이 네, 8cm 나옵니다. 아가들이요. 요 아가들 지금 커팅 충분합니다. 충분히 할 수 있고요. 그치만 분만 키워서 군생으로 쭉 키워주셔도 예쁠 것 같아요. 왜? 요 아가들이 밑으로 줄줄하게 앉아 있잖아요. 그쵸? 요 아이 같은 경우는 그즘 엄마의 얼굴과 맞먹을 정도로 사이즈가 아주 좋은데, 그렇지만 보셔요. 차근차근 크기 순대로 졸졸하게 앉아 있습니다. 요 아이 나나 후크민이고요. 가격 5,000원이에요. 진짜 진짜 싸지요? 엄청 엄청 착하지요? 2번입니다. 나나 후크미니 오두 군생 가격 5,000원이에요. 얼른 집어가셔요. 아셨죠? 3번입니다. 요 아이요. 네, 마리아 백금 맞습니다. 속에 나오는 입장 아이도 확실하게 이 백금 쫙 먹었지요. 요 아이 제가 사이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현재 이 아이 사이즈 7cm입니다. 7cm에 한엽성으로 이 금 상태 너무너무 예쁘게 들어있는 요 아이 마리아 백금이고요. 가격 2만원입니다. 번호 3번이에요. 요런 아이도 한번 놓치지 마시고 더 크게 한번 대품으로 키워보셔요. 네, 진짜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요 정도 사이즈면은 제가 말씀드리죠. 항상 유행은 돌고 돈다는 걸요. 요 아이 마리아 백금 가격 2만원입니다. 번호 3번이에요.
한 송이 꽃 같은 요 아이 하나 보셔요. 이 수형 자체가 아주 둥그러니, 자, 항공샷으로도 한번 확인해 보셔요. 얼마나 얼마나 꽃 같은지. 자, 요 아이요. 네, 말간 젤리 맞습니다. 자, 그렇다면 확실하게 말간 젤리가 맞나 가까이 비출게요. 보셔요. 잎장이 각이 진 듯 하면서도 유속에 또 아가도 나오고 있네요. 현재 이 아이 같은 경우 7두입니다. 자, 말간 젤리. 전체적인 이 예쁜 이 수형의 이 모습. 현재 이 한 몸이고요. 한 몸인데 7두라는 거. 자, 보셔요. 틈틈이 사이사이 아가들이 나오고 있지요. 일단 눈에 크게 띄는 애들만 해서도 7두입니다. 말간 젤리고요. 제가 사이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수형 자체도 아주 동글동글하니 정말 꽃 한 송이 같아요. 현재 이 아이 사이즈가 보시는 것처럼 7cm 7.5cm 나옵니다. 7.5cm에 7두라는 거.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일단 수형 자체가 둥글둥글하니 꽃 한 송이잖아요. 커팅보다는 이렇게 군생으로 쭉 키워주시는 것도 아주 멋지다는 거. 이 아이 말간 젤리입니다. 사이즈 7.5cm에 너무너무 이쁜 아가들이 졸졸하게 오목조목하게 한 송이 꽃을 이루고 있어요. 아, 한 몸이고요. 이 아이 가격 25,000원입니다. 말간 젤리예요. 5번입니다. 이 아이요. 네, 지금 현재 밭에 있어서 이렇게 다들 흩어져 있는 것 같잖아요. 한 몸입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한 몸으로 7두 군생이에요. 자, 이 아이 팅커벨 금. 일단 얼굴 하나의 사이즈가 못 나와도 현재 이 아이 8cm입니다. 얼굴 하나의 사이즈가. 자, 이 아이 팅커벨 7두 군생이고요. 가격 25,000원입니다. 이 아이 같은 경우도 독특하게, 그쵸? 금을 먹었고요. 자, 전체적으로 하나하나씩 한번 체크해 보셔요. 또 속에 나오는 아이 같은 경우들도 그래도 나도 팅커벨 금이야 하면서 이렇게 이쁘게 금기를 먹고 있습니다. 이 아이 한 몸이고요. 자, 이 아이 팅커벨 금 7두 군생 가격 25,000원입니다. 번호 5번이에요. 6번입니다. 이 아이요. 네, 카시아 적금 맞습니다. 현재 이 아이 뿌리 내려서 짱짱하고요. 이 아이 제가 사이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현재 이 아이 사이즈가 8cm 나옵니다. 8cm에 이렇게 이쁜 요 카시오 적금 가격 5,000원입니다. 요 아이도 제가 강추드릴게요. 데려가셔서 한번 큰 대품으로 한번 키워보셔요. 요 아이 정말 뿌리 짱짱하고요. 요만한 쪼꼬미 때부터서 제가 요따시만하게 키워놨습니다. 요 아이 카시오 적금이고요. 가격 5,000원이에요. 번호 6번입니다.
요 아이도 한번 쳐다보셔요. 네, 샴페인 맞습니다. 그런데 요 아이가 밑으로 졸졸하니 아주 예쁘게 앉아있지요. 요 아가들이 무려 현재 셋이고 이쪽으로 돌려보니까 또 둘이 앉아 있습니다. 네, 요 아이 샴페인 맞고요. 제가 이게 엄마의 사이즈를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엄마도 결코 적지 않는 사이즈라는 거. 현재 대충 재봐도 이 아이 14cm입니다. 엄마의 사이즈가요. 그리고 아가들도 충분히 독립이 가능할 정도의 사이즈인데, 자, 현재 한 아이의 얼굴이 6cm 나옵니다. 그 정도로 아주 아주 실한 요 아이들. 근데 이 정도 이 수형에서, 자, 엄마의 수형도 참 이쁘잖아요. 샴페인인데도 거기에다가 사이즈도 결코 적지 않은 14cm니까 또 요 아가들이 밑으로 졸졸하게 앉아 있습니다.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아이들 독립시키지 마시고 그냥 크게 이 아이들이 좀 더 성장할 수 있도록 분만 교체해서 멋진 작품을 한번 키워보셔요. 요 아이 샴페인이고요. 가격도 아주 아주 착합니다. 엄마의 아가가 다섯씩이나 딸려 있는데 이 아이 가격 15,000원입니다. 요런 아이들도 한번 눈여겨보시면서 놓치지 마셔요. 아셨죠? 번호 7번입니다. 샴페인 오두 군생 가격 15,000원이에요. 다육이를 좋아하는 우리 매니아님 겁니다. 네, 요 아이 아도니스고요. 아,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보셔요. 이 아가들을 커팅을 하지 않고 엄마와 같이 이렇게 군생으로 쭉 키워도 아주 아주 멋스럽다는 거. 아가들의 사이즈가 그짐은 12, 3cm 나올 정도로의 아주 엄청난 사이즈입니다. 한번 보여드릴까요? 아가 얼굴의 사이즈가, 아이고, 아가 얼굴의 사이즈가 15cm입니다. 그 정도로 큰 사이즈들을 요렇게 커팅하지 않고 졸졸하게, 자, 대품으로 아주 군생으로 만들어 놓았어요. 너무너무 멋지죠? 이 아가 입장에 이 안전한 한엽성에 요 멋진 요 아도니스 엄마의 모습도 한번 보셔요. 엄마가 점점 쪼그라드는 것 같아요. 아가들이 크다 보니까 점점 엄마가 자리를 비켜주는 듯이 요 아이 아도니스 군생입니다. 우리 매니아님 정말 정말 다육이를 엄청 엄청 사랑하셔요. 그 사랑함이 느껴집니다. 이 아이 아도니스 사두 군생 대품이에요. 엄마 사이즈요? 엄마는 이루 말할 수 없이 26, 7cm 나옵니다. 엄마 얼굴 사이즈가 그 정도로 완전한 한엽성의 요 아도니스 멋지지요? 커팅 너무 좋아하지 마시고요. 한 아이의 아이 작품을 만든다 생각하시고 한번 크게 크게 한번 키워보셔요.
로라클론도 한번 감상하셔요. 보셔요. 아가들 커팅을 하지 않고 밑으로 밑으로 예쁘게 또 수형을 잡아줬죠? 이 로라클론 아가들이 밑으로 뺑 둘러 있습니다. 저쪽 안 보여주냐고요? 아, 예, 이해가 좀 다 위에 있다 보니까 한 면만 보이게 되는데 최선을 다해 볼게요. 자, 뺑 둘러서 이렇게 밑으로 쭉쭉 앉아있죠? 그러다 보니까 지네들 나름대로 그 공간 확보를 열심히 잘 하는 것 같아요. 이 아이 로라클론이고요. 현재 아이를 한 8 달고 있는 것 같아요. 이 아가의 한 아이의 사이즈요? 한 아가의 얼굴 사이즈가 그즘 10cm입니다. 그 정도로 요렇게 이 자체 로라클론인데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아가들의 수형이 비슷비슷하면서도 또 밑으로 쭉 앉아 있어 주니까 엄마만 받들고 있는 것 같아요. 그쵸? 이 아이 로라클론입니다. 군생 한번 시도해 보셔요. 가까이 있는 옆 사람에게요, 한마디 좀 건네보셔요. 오늘도 수고했어 라고요. 그럼 이 짜증과 미움과 모든 것들이 확 날아갈 것 같아요. 동그라미 다육이었고요. 저는 또 다음 시간 열심히 준비해서 찾아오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스마일.